안녕하세요, 건빵입니다. 오늘 해볼 거는 이 장작 있죠? 이 장작 패는 게 과연 샷건으로 가능할지 테스트를 해볼 거거든요. 근데 당연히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봐도 원래 이 파워는 무게 질량에 비례를 하는데 이 탄이 생각을 해보면 진짜 무게가 얼마 안 되거든요. 그리고 원심력으로 밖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내려치니까 상식적으로 얘를 쪼개는 힘이 어마어마할 거란 말이에요, 그 도끼는. 하여튼 뭐 그 정도의 힘으로 이 과연 장작이 쪼개질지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샷건 쉘은 이렇게 buckshot과 slug 이렇게 두 종류를 준비를 했고, 자, buckshot 먼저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런 식으로 안쪽, 어우 따뜻해. 깊숙이 구멍이 파였거든요. 엄청 깊게 들어갔죠. 근데 당연히 쪼개지진 않았습니다. 바로 그럼 slug로 한번 써볼게요. 자, 이번에 slug입니다. 봅시다. 여기가 slug, 이게 퍼지는 산탄 구슬 나온 곳이고, 바뀌는 깊이는 이 정도고, 아, 얘는 구멍이 좁아가지고 손가락은 안 들어가는데, 아, 이거 어떻게 깊이를 못 보나? 확실히 좁은 구멍으로 들어갔으니까 왠지 더 많이 들어갔을 것 같은데 확신은 못하겠습니다. 아, 도끼질이 더 좋네. <laughs> 장작 패는 거는 그냥 도끼로 패세요, 여러분. 샷건 말고. <laughs> 도끼랑 비교를 해봐야 되니까 일단 찍어 볼게요, 한번. 아, 바로 쪼개져 버리네 그냥. 그래, 이게 당연히 이렇거든요. 보시면은 이 결 안에 이렇게 와드가 있어요. 이게 샷건 아까 그 와드인데 와드를 빼볼게요. 그 샷건 탄에 구슬들 있잖아요. 구슬들이 여기 이렇게 조그맣게 박혀 있어요. 구슬 하나 빼볼게요. 이런 식으로 구슬이 들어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하여튼 뭐 이렇게 구슬들이 여러 개가 박혀 있겠죠. 그리고 한 slug도 빼볼게요. 다시 살짝 빗나가서 에이, 정확하게 조준이 어렵네. 됐다. Slug 보이시죠? Slug 깊이는 이만큼 들어왔습니다. Slug 다 찌그러졌어요. 이렇게. 신기하구만. 하여튼 오늘 이렇게 장작을 패봤는데 장작 패는 건 그냥 도끼로 패야 됩니다. 샷건으로 안 됩니다. 하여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그럼 바이.